삼월 이십이일 수요일 아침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아멘. 이제야 예수님을 시험하려던 사람들이 사라졌습니다. 예수님을 해하려던 사람들은 전문가들이었습니다. 성전을 중심으로 한 종교 권력 전문가, 부활이 없다고 오랜 세월 연구하여 결론을 내린 학파, 자타가 공인하는 율법 전문학자, 당시 공권력에 속한 사람들 등 자신들이 지닌 전문성으로 예수님을 공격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이번에는 예수님을 무너뜨리는데 실패합니다. 이들이 사라지자 예수께서는 무리와 제자들을 가르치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아 있다고 비판하셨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 등 종교 지도자들이 인정받는 가장 큰 권위는 율법 해석의 권위입니다. 그런데 율법 해석의 권위를 갖는다 하여 모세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최근 기독교 이단을 고발한 나는 신이다라는 영상 작품이 있습니다. 그 영상에는 교주를 중심으로 이단 종파가 벌이는 비상식적인 종교 형태와 범죄 및 피해가 잘 드러나 있습니다. 정상적인 범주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교주의 신격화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기독교 교회에서 목사는 성경 해석의 권위를 갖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성경 해석의 권위를 갖는다 하더라도 목사가 예수가 되지는 않습니다. 설교를 통해 성경에 대한 현대적 의미를 잘 전달했어도 설교자 역시 동일한 예배자입니다. 그렇기에 말씀을 전한 설교자도 말씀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연약함을 지닌 사람이기에 설교자도 말씀을 실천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설교자가 실천하고 있는 범위에서만 설교를 제한하는 것도 문제라 하겠습니다. 예수님 당시 율법 해석의 권위를 가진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을 모세 자리에까지 올리고 싶어 했습니다. 자신들의 경건을 사람들에게 보이려는 데 관심을 가졌습니다. 자신들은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이기에 잔치에선 윗자리에 앉았습니다. 선한 영향력을 인정받는 사람들이기에 회당의 높은 자리는 당연하였습니다. 사회에서 존경받는 어른으로서 사람들이 많이 모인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이 합당하였습니다. 사람들에게 랍비, 즉 교수님, 박사님, 회장님으로 불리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자신을 드러내기를 즐겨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이야기 중에 자신을 하나님께서 놀랍게 택하시고 높여주시고 그래서 자신이 쓰임받는 것을 은연중에 또는 대놓고 늘어놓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잘 된 것은 금수저라서이지만 자신은 저 밑바닥에서부터 기어 올라왔고 온갖 역경을 딛고 자수성가한 입지적인 인물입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바는 분명 탄탄한 역사의식에 기초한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자신들의 삶에서는 그다지 실천을 하지 못합니다. 말로는 역사와 민족을 앞세우나 어디까지나 말뿐입니다. 그렇기에 예수께서는 율법을 해석하고 가르친다 하여 모세가 되는 것이 아님을 지적하셨습니다. 지도자는 오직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교회를 이끄시는 이는 주님 한 분뿐입니다. 자기를 낮추는 지도자, 선교지에서 자신을 낮추는 한국교회 선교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이는 더욱 자신을 낮추게 하옵소서. 하늘나라 복음을 전하기에 하나님이 자신을 쓰시기에 합당한 깨끗한 질그릇임을 깨닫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금그릇이라 쓰시는 것이 아니라 주인이 쓰시는 것이오니 저희로 복된 도구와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